나에게 맞는 농구공은 어떤것? 윌슨 vs 몰텐. 윌슨 에볼루션 어드밴스드 마이크로파이버 컴포지트 농구공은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. 사용한 분들께서는 그립감이 뛰어나고 손에 착 감기는 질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특히 마이크로파이버 소재 덕분에 패스와 슛 시 안정감이 뛰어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또한 탄성이 좋아 드리블이 부드럽고 반응 속도도 빠르다는 점에서 실제 게임에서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내구성 또한 우수해 여러 번 사용해도 처음 느낌을 유지하고 있으며 사이즈 칠 호는 성인 남성에게 적합하여 연습 시 실제 경기와 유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다만 가격대가 조금 높은 편이라는 의견도 있으나 그 성능과 내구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. 농구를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몰텐 KBL 프로농구 시합구 프리미엄 천연가죽 농구공 비세븐 지 삼천팔백은 농구 애호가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농구공의 뛰어난 그립감과 경량성을 칭찬하며 실내외 겸용으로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이라고 전했습니다. 아이들이나 성인 모두에게 적합한 칠 호 사이즈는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하며 공인구로서의 신뢰도 높습니다. 특히 천연가죽 소재 덕분에 더욱 부드럽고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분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가격대가 다소 높다는 의견도 있으나 품질이 뛰어난 만큼 그만한 가치를 지닌 제품이라는 평가입니다. 농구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